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영암입니다. 영암군은 연일 계속되는 폭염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군은 폭염 대비 국민 행동요령 방송과 함께 무더위 쉼터와 경로당의 냉방기기 등을 수시로 점검하고 재난 도우미를 활용해 폭염 취약계층에 대한 방문 건강관리와 쿨스카프를 배부했습니다. 또 열섬 현상으로 뜨거워진 시가지에 물차를 동원해 온도를 낮추고 횡단보도 앞에 그늘막을 설치해 국민들이 폭염을 잠시나마 피할 수 있도록 했으며 폭염에 따른 축산농가 피해 최소화를 위해 폭염 피해 방지 시설 장비와 스트레스 완화제를 긴급 지원했습니다. 영암군이 기간제 근로자 86명을 지난 1일 정규직으로 전환했습니다. 정규직으로 전환된 86명은 정부의 비정규직 근로자 정규직 전환 가이드라인에 따라 장애인 재활교육과 지역 아동센터 복지교사, 농기계 임대 수리사업 등 주민 불편 해소와 편익 증진에 직결되는 업무 중심으로 실무심사와 전환심의위원회를 열어 최종 확정했습니다. 전환자들은 60세까지 정년이 보장되고 호봉제 임금이 인정되며 맞춤형 복지 포인트와 명절 상여금도 받게 되며 처우 개선도 지속적으로 실시될 예정입니다. 영암군이 추진하는 국립바둑박물관 건립 계획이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영암군은 최근 전남도와 한국기원과 함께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국립바둑박물관 건립을 위한 기본계획 수립과 함께 중장기 발전계획 반영, 국고 건의 활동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영암군은 기찬랜드 일원에 사업비 400억 원을 들여 바둑 전시관을 비롯해 바둑 배움과 마인드 스포츠 체험 공간을 갖춘 국립바둑박물관 건립을 오는 2021년 개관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짜릿한 손맛을 느낄 수 있는 삼호중공업 앞 해상에서 선상 갈치 낚시가 시작됐습니다. 갈치 낚시구역은 현대 삼호중공업 앞 해상과 목포 평화광장 앞 해상으로 관계기관 협의를 거쳐 모두 82척이 한시적으로 영업 허가를 받아 11월까지 낚시터가 운영됩니다. 기록적인 폭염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월출산 기찬랜드에 피서객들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습니다. 주말에는 2만여 명이 찾는 명소가 된 월출산 기찬랜드는 각종 편의시설을 갖추고도 성인 기준 5,000원의 저렴한 입장료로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8월 26일까지 운영합니다.
정책을 알면 정보가 보인다. 지방행정 포커스. 기록적인 폭염이 장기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영암군은 폭염 피해 최소화에 모든 행정력을 쏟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시간에는 폭염으로 가장 큰 피해가 우려되는 농작물과 축사의 관리 요령을 소개합니다. 짧은 장마 이후 연일 35도가 넘는 지속적인 폭염으로 고추와 콩 등 밭작물이 토양의 수분 부족으로 생육이 불량하고 고온성 해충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침과 저녁 온도가 낮은 틈을 이용해 병해충 방제와 수분 관리로 농작물 피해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이삭이 생기고 벼꽃이 피는 이 시기에는 각종 환경에 민감하고 물을 많이 필요한 시기로 논물이 마르지 않도록 관리해 주어야 합니다. 콩이나 고구마 등 밭작물은 스프링클러로 수분을 공급해 주고 지풀 등으로 뿌리 주위에 덮어서 수분 증발과 기온 상승을 억제해 주어야 합니다. 과수는 기온이 31도 높으면 미세살수 장치로 물을 뿌려주어 잎과 과실의 온도를 낮춰 주어야 합니다. 햇볕 대임이 많은 과원은 봉지를 씌우거나 탄산칼슘이나 카올린 등을 서너 차례 정도 살포하여 과피를 보호해 주어야 합니다.
또 폭염이 장기화되면 가축의 경우 식욕과 성장이 떨어지고 질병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축산농가는 가축의 건강 상태를 수시로 살피고 축사 내의 온도 상승을 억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축사 내 적정 온도 관리를 위해서는 차광망이나 그늘막을 설치하고 선풍기나 환풍기를 이용해서 항상 시원한 바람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한우와 닭은 30도, 젖소와 돼지는 27도 이상이면 고온에 의한 피해를 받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충분한 물을 먹이고 신선한 고단백의 사료를 급여하는 방법으로 집중 관리해야 합니다. 또한 가축이 더위로 인하여 순간적으로 체온이 상승하거나 호흡이 가빠지는 위급한 상황에 처했을 때 가장 빠른 시간 내에 체온을 떨어뜨릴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은 차가운 물을 급여하는 것입니다.
폭염 시 야외 활동이 많은 농업인들도 각별한 건강관리가 필요합니다. 가장 더운 낮 시간대 농작업을 피하고 잠깐의 휴식 시간을 가져 물도 자주 마셔야 합니다.
가장 더운 낮 시간대에는 농작업을 중단하시고 마을 회관이나 무더위 쉼터에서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농작업을 해야 할 경우는 모자나 그늘막, 아이스팩 등을 활용해 몸을 보호하고 2인 이상 함께 작업을 해야 합니다.
휴식 시간은 짧게 자주 쉬어주고 시원한 물을 자주 마셔 수분을 보충해야 합니다.
이 밖에 폭염으로 바닷물 수온이 크게 오르면서 어패류 양식장들의 피해도 우려됩니다. 액화산소를 충분히 공급하고 해상 가두리에는 차광막을 설치하면 수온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영암군은 이처럼 한 달째 이어지고 있는 폭염과 가뭄 피해 최소화를 위해 농민들도 관리 요령을 철저히 지키는 등 함께 힘을 모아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대불 근린공원이 파크 골프장을 갖춘 대불체육공원으로 새단장했습니다. 지역 주민과 대불산단 근로자의 여가 활동을 위해 조성된 대불 근린공원은 최근 100여 명의 동호인이 함께 즐기는 27홀 규모의 파크골프 전용구장 조성으로 대불체육공원으로 탈바꿈돼 주민들의 건강 증진과 여가생활 향상이 기대됩니다. 영암군이 지적 측량 처리 기간을 대폭 단축해 민원인들의 불편을 해소했습니다. 영암군은 최근 3개월의 지적 측량 민원 업무량을 분석한 결과 불법 전용산지 양성화와 태양광 설치 사업으로 인해 측량 업무 처리가 지체되고 있고 7월 현재 150여 건의 지적 측량 민원 업무가 접수돼 지역 국민들의 불편이 가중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국토정보공사 영암군지사와 협조체계를 구축해 지적 측량 민원 업무 처리 기간을 15일에서 5일로 대폭 단축했습니다. 사진으로 보는 우리 지역 소식입니다. 깨끗한 산단 환경 조성을 위해 대불 산업단지 내 무단 쓰레기 투기 감시용 카메라를 설치해 투기 행위가 적발될 경우 과태료 처분 등 행정조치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영암도기 박물관은 오는 30일까지 일반인을 대상으로 기초 도예 강좌 생활 도예교실 수강생을 선착순으로 15명 모집합니다. 영암군과 자매도시 서울시 영등포구는 여름 방학을 맞이해 관내 초등학생 4학년에서 6학년을 대상으로 어린이 문화체험단을 구성해 상호 방문 교류를 실시하고 도농 간 문화를 비교 체험했습니다.
이어서 알림입니다. 제15회 왕인박사 추모 전국 사이버 학생 100일장이 왕인박사를 기리며라는 주제로 전국 초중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8월 31일까지 실시합니다. 산문 형식으로 작성해 영암군 홈페이지와 문화시설 사업소 홈페이지를 통해 응모하면 되며 심사를 통해 수상자를 9월 중 홈페이지를 통해 발표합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영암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